고요한 아침 정적을 깨는 한 아낙네의 목소리가 마을에 울려 퍼졌다.
아니, 언제까지 잠만 퍼질러 잘 거예요? 이제 그만 일어나서 일하러 가야죠.
아침부터 아내의 앙칼진 목소리에 남편이 인상을 찡그리며 일어났다.
어제 내가 감 따라고 한 건 왜 안 땄어요? 나무 해온 건 왜 정리도 안 하고 그대로 놔둔 거예요?
내가 다 안다니까 왜 이른 아침부터 또 잔소리요.
남편이 잔뜩 짜증 섞인 목소리로 대답했다.
아니, 뭘 시켜도 안 하니까 내가 몇 번이나 말하는 거잖아요.
그렇게 답답하면 당신이 하면 되겠구려. 내가 어제 일하고 얼마나 늦게 온 줄이나 아는가? 피곤한 사람 아침부터 깨워서 할 소린가?
남편과 아내의 목소리는 가라앉을 줄 몰랐다.
아버지, 어머니, 서당 다녀오겠습니다.
이제 가니 잘 다녀오도록 해라.
훈장님 말씀 잘 듣고 열심히 하고 오렴.
서당 갈 채비를 마친 아들의 인사소리에 부부가 언쟁을 멈췄다. 그러나 그것도 잠시뿐 아들이 나가자 부부가 다시 목소리를 높이기 시작했다.
도대체 감은 언제 딸 거예요?
아니, 이거야 따지 왜 자꾸 익지도 않은 감을 따라고 그러나.
이미 익어서 따도 된다니까 언제까지 미루려고 그래요?
부부는 한치의 양보도 하지 않았다.
에이, 이놈의 집구석이 편할 날이 없네.
눈만 뜨면 아내와 서로 으르렁거리니 남편은 집에 있는 게 곤욕이었다. 남편이 더 이상 집에 있기 싫다는 듯 아무 말 없이 옷가지를 들고 집을 나갔다.
어딜 가요? 어제 안 한 거 다 해놓으라니까. 아주 남편이 아니라 왼수야, 왼수.
아내는 소리쳤지만 남편은 뒤도 안 돌아보고 나가버렸다. 어느덧 해가 지고 마을에는 어둠이 깔리고 있었다. 아침부터 나갔던 남편이 돌아왔다.
아버지 다녀오셨어요.
아이고, 그래 내 새끼. 오늘 서당에서는 공부 잘했느냐?
한껏 취해 기분이 좋은 남편은 꿀 떨어지는 눈빛으로 자식을 바라보았다. 하지만 아내에게는 차가운 눈길조차 주지 않았다.
아니, 아침부터 나가서 어디서 술만 처먹고 들어온 거예요. 내가 아침에 몇 마디 했다고 삐쳐서 그러는 거요?
아내가 화가 나서 소리쳤지만 남편은 들은 채 만 채 자식만 데리고 방으로 들어갔다.
아버지, 왜 어머니랑 맨날 싸우셔요? 두 분은 사랑하지 않으세요?
이미 하루 일상이 돼버린 부부의 싸움에 자식이 안타까운 듯 물었다.
사랑, 왜구, 저놈의 옆편네. 아주 지긋지긋하다. 내가 왜 저런 사람이랑 결혼했는지 몰라. 내 한평생 일생에 가장 후회되는 게 지금 네 엄마랑 결혼한 일이야.
남편이 고개를 절레거리며 말하자 자식이 다시 물어봤다.
그럼 아버지는 진짜 사랑한 사람이 있었어요?
평소라면 시답지 않은 소리 말라 했을 텐데 취기가 오른 남편은 자식의 물음에 빙그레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럼 아비도 사내인데 사랑하는 사람이 없었겠니? 아주 이쁘고 참한 여인이 있었지. 내가 첫사랑 얘기해주랴?
자식은 말도 없이 초롱초롱한 눈빛을 하며 고개를 끄덕였다.
내가 18살 때였지.
남편이 아련하게 추억을 되살리며 말했다.
마을에서 차마귀로 유명한 감나무집 딸이 있었는데 얼마나 인기가 있었냐면 옆마을 총각들까지도 그 처자를 넘볼 정도였지. 얼굴이 이쁜 건 물론이거니와 언제나 상냥하게 웃는 얼굴로 사람들을 대하니 모두들 좋아할 수밖에 없었지.
그럼 아버지도 좋아하셨어요?
자식이 묻자 아버지의 입꼬리가 올라가며 대답했다.
물론 나도 좋아했지. 그 처자를 안 좋아하는 마을 청년을 없었단다. 그런데 그 처자 앞에만 가면 온몸이 덜덜 떨려서 말도 한 번 제대로 못 붙여보고 맨날 훔쳐보기만 했단다.
그럼 말 한 번 못 걸어보고 맨날 훔쳐만 봤단 말이에요? 아버지도 참 숙맥이셨구려.
남편이 멋쩍은 표정을 지으며 계속 말을 이어갔다.
그런데 어느 날 마을에서 씨름대회가 열렸지. 1년에 한 번 열리는 대회이고 상금으로 소 한 마리가 걸려 있어서 마을에서 힘 좀 쓴다는 청년들은 모두 참가했어.
아버지도 참가하셨어요?
물론 나도 그때만 해도 젊고 힘도 넘쳐서 당연히 참가했지.
남편이 말을 하면서 어깨를 으쓱댔다.
그런데 무엇보다도 청년들이 씨름대회에 참가한 가장 중요한 이유가 있었지. 마을의 모든 처녀들이 구경을 하러 오는데 특히 감나무집 딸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였단다. 거기서 상금을 타면 아무래도 처녀들이 바라보는 눈빛이 틀려지지.
아버지가 상금 타본 경험이 있는 양 자세히 알려주었다.
아버지가 그럼 1등에서 감나무집 딸이랑 만나셨구나.
듣고 있는 자식이 신이 나서 물어보았다. 남편은 머리를 긁적이며 말했다.
아니, 이아비는 첫 판에 져서 상금과 처녀들의 관심은커녕 놀림거리만 됐지.
엥? 뭐라고요? 난 아버지가 멋지게 이겨서 감나무집 딸이 아버지한테 반한 줄 알았네.
자식이 매우 실망한 표정으로 남편을 쳐다보았다.
그래도 인생은 새옹지마라고 하지 않니? 내가 져서 사람들한테 놀림당하고 기분이 안 좋아했을 때 감나무 집딸이 와서 위로해 주었지. 괜히 청년들한테 인기가 많은 게 아니었단다. 얼굴도 이쁜데다가 마음 씀씀이도 고우니 지금 네 엄마랑은 정반대 되었지.
남편이 아내의 흉을 보자 자식이 미간이 찌푸려졌다.
남편은 못 본 채 하고 이야기를 계속 진행했다.
그 이후로 감나무 집딸과는 많이 가까워졌지. 그때는 정말 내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남자였단다. 모든 마을 청년들이 나를 어찌나 부러워하던지 내 어깨가 하늘에 닿아 있었지. 그리고 처자가 음식 또한 얼마나 잘 만들던지 특히 시원한 감식회는 정말 일품이었단다.
이미 그 시절로 돌아가 있는 듯한 남편의 표정의 자식은 괜시리 아버지가 얄미웠다.
아니, 그 딸이 그렇게 좋았으면서 왜 지금 엄마랑 결혼하셨어요? 그 감나무집 딸이랑 결혼하지.
빈정거리는 자식의 말투에 아랑곳하지 않고 남편이 대답했다.
그 처자 아버지가 나를 싫어했지. 이미 혼인을 약조한 남정네가 있다고 나랑 헤어지라고 하더구나. 하지만 이미 서로를 깊이 사랑한 나와 그 처자는 절대로 헤어질 수가 없어서 오밤중에 도망갈 계획을 꾸몄단다.
와, 아버지, 무슨 소설 이야기 같아요.
남편도 그 당시 상황에 몰입한 듯 마른 침을 꿀꺽 삼키고 말을 이어갔다.
드디어 둘이서 도망가기로 한 날 밤 그 집 앞에서 처자가 나오길 기다렸지. 그리고 곧 대문이 열리고 사람이 나오는데 나는 까무라칠 뻔했지. 나온 사람은 처자가 아니라 그 처자 아버지였단다.
남편의 말이 끝나자마자 방문이 열리고 아내가 들어왔다.
아니, 지금 이렇게 늦었는데 애 데리고 뭐 하고 있는 거예요? 괜히 애한테 쓸데없는 소리나 하지 말고 얼른 재워요.
한창 이야기가 재밌어지려고 하는 순간 끊기자 자식이 아내에게 말했다.
어머니, 이것만 마저 듣고 잘게요. 아버지, 그래서 어떻게 되었어요? 결국 헤어지게 된 거예요? 아님 둘이 도망간 거예요?
이놈아, 얼른 안 잘 거요. 빨리 자.
아내가 자식을 무섭게 째려보며 말하니 자식은 더 이상 아무 말도 못했다.
당신도 술 먹어서 내일 나무 캐러 못 간다 하지 말고 이거 먹고 얼른 일찍 잠이나 자셔.
그러면서 아내는 남편 앞에 차가운 감식회 한 잔을 던져두고 나갔다. 그 순간까지 아내에게 눈길 한 번 안 주던 남편이 감식회를 보자 방긋 웃으며 말했다.
역시 감식회 하나는 정말 잘 만든단 말이야.
아들이 어이없다는 듯 남편을 보며 말했다.
아버지, 그럼 첫사랑이 설마.
그러게 말이다. 그때는 그렇게 이쁘고 좋았는데 지금은 왜 저렇게 돼버렸는지 모르겠네.
남편은 졸려온 듯 하품을 크게 하고 잠자리에 누워버렸다.